안녕하세요. 오늘 문방구에서 말랑이를 샀습니다. 이름은요, 큐티 변신 주물럭이고요. 2021년 8월에 제조되었습니다. 어머, 문방구 이모가 새로 나왔다고 했는데 정말 최근에 나온 제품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느낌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부들부들합니다. 귀엽지요? 크기는 엄마 손바닥만 하고요. 묵직합니다. 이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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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집니다. 아! 귀여운 오리가 나왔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도 사서 가지고 놀아보시기 바랍니다.